아, 오늘은 제주를 가요. 갑자기 또 며칠 전에 일정이 잡혀서 급하게 배를 예약하고 이제 오늘 제주도를 가는데요. 주로 이제 바이크 운행하면서 필요한 장비들, 뭐 보조 배터리라든지 뭐 이런 동전, 제주도 가면 빨래방, 빨래방을 이용하려면 동전이 좀 필요해서 세차장 갈 때 쓰던 동전, 배터리, 그 다음에 뭐 앞에 이제 벌레가 많이 낄 거니까 뭐 이런 거, 그 다음에 뭐 고급유를 넣어야 되는데 주유소가 없으면 또 이렇게 어, 옥탄 부스터 같은 거 해서 필요한 거 좀 챙기고요. 그 다음에 이 안에 레인 커버도 챙겼어요. 제주도는 비가 좀 자주 와서 레인 커버 챙겼고, 여긴 제가 입을 옷인데 어, 전에 제주도 바이크 투어 갔을 때는 좀 사서 입었는데 이게 또 사다 보니까 또 계속 옷 사고 또 오래 못 입어요. 그래서 좀 옷을 챙겼습니다. 옷을 좀 챙겼고, 요거는 제가 지금도 모기 때문에 엄청 고생하는데 모기약, 그 다음에 전기 콘센트 이렇게 해서 바이크 들어가고, 요거는 이제 바람막이에요. 바람막이, 이제 추우면 입을 비옷도 돼요. 바람막이. 그 다음에 요거는 아, 미러리스 카메라도 이번에는 좀 사진을 많이 찍으려고 챙겼고, 여기에는 펌프하고, 어, 전동 펌프하고 그 다음에 펑크킷이 들어있고요. 요거는 발 마사지기예요. 이게 발이 붓고 그래가지고 발 마사지기, 이거 아주 좋습니다. 발 올리고 있으면 마사지가 돼요. 아, 요거 몇천 원 안 합니다, 알리에서. 자, 요거. 그 다음에 요거는 제, 어, 화장품하고, 어, 뭐 렌즈 같은 거 이렇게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슬리퍼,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할 때 필요한 삼각대랑, 어, 전기용품들, 어, 마이크 이렇게 들어있는 가방 이렇게 챙겨서 이제 바이크에다가 실어 보겠습니다. 슬리퍼, 그 다음에 바람막이, 전동 펌프, 이 친구들은 이렇게 리어, 리어백에다가 자, 끝. 자, 사 박 오 일 짐 다 수납을 했습니다.